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역대하 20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681면에 있는 역대하 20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함께요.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수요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 새벽 집회 기간에도 또 이렇게 수요 예배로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이 너무나 귀하고 또 너무나 감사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많이 피곤하고 또 지친 삶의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또 하늘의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도 만납시다.
네, 아멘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라가 온갖 두려움과 불안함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대구에서 이렇게 퍼져 나온 그런 바이러스가 이렇게 집단 감염을 통해서 그 확진자들이 전국으로 이렇게 퍼져 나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뉴스를 접할 때마다 걱정과 불안과 또 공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스며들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움과 그런 공포를 이렇게 느끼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많다고 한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새삼 또 깨닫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두려움이 생기고 그 두려움이 우리의 삶을 집어삼키려고 하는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정말 무엇인가 우리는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해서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또 오늘 제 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또 사순절 절기를 지키게 되는데, 이번 사순절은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는 그런 사순절 절기로 믿음의 도전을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그런 삶의 자리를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한 삶의 자리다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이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이 밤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만 더욱더 바라보고 또 기도에 힘쓰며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 ChungWoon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입니다. 역대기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던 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17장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은 여호사밧 왕이 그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는 왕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바알을 따르지 않았고요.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또 북이스라엘의 악한 행위들을 따르지 않는 그런 왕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고 여호사밧의 왕의 시대에 나라가 큰 부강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여호사밧은 그의 아버지 아사 왕 때에 북이스라엘의 바아사의 침공으로 전쟁의 어려움을 겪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남유다의 군사력을 증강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가 동원할 수 있는 그런 군대들을 이렇게 많이 두었는데 역대하 17장에 보면 그의 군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의 천부장 아드나는 용사 30만 명을 거느렸다. 그 다음 지휘관 여호하난은 28만 명을 거느렸다. 그 다음 시그리 아들 아마시아는 20만 명을 거느렸다. 베냐민에 속한 엘리아다는 20만 명을 거느렸다. 그 다음 여호사밧은 18만 명을 거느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군사의 수를 다 더해보면 여호사밧 왕이 거느린 군사의 수가 116만 명이 됩니다. 네, 역시 여러분들은 별로 안 놀라시는군요. 그렇죠? 네, 여러분 강남구 인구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아십니까? 제가 인터넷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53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호사밧이 거느린 군대의 수가요, 강남구 두 개가 있는 전체 인구수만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 군대의 군인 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한 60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그 군인 수의 2배 정도 되는 그런 군대를 여호사밧이 거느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나라들이 여호사밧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혼인관계로 동맹을 맺고 아합 왕과 길르앗 라못 전투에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전투에서 큰 패배를 당하게 되는데 아합 왕은 죽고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간신히 목숨을 이렇게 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여호사밧 왕에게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약한 자를 돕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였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당신에게 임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면서 여호사밧 왕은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왔던 잘못을 깨닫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나라의 개혁을 힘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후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라못의 전투의 패배에 대한 소식을 들었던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여호사밧의 세력이 약해졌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함께 힘을 모아서 여호사밧 왕을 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때 전령이 여호사밧 왕에게 찾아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큰 무리가 이 바다 저쪽 아람에서부터 여호사밧 왕을 치러 오고 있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이르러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엔게디는 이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 다니던 그 사해 바다 근처에 있는 골짜기가 있는 곳입니다. 이미 적군들이 사해 바다를 건너서 이 요단강 서편에 위치한 엔게디에서 여호사밧 왕을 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엔게디에서 예루살렘까지는 한 40km 정도 거리가 된다고 합니다. 적군이 바로 이렇게 코앞까지 와 있었던 것이죠. 이때 여호사밧 왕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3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압과 암몬과 마온 군대가 쳐들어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여호사밧 왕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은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반응을 보였냐 하면 바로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수많은 전쟁을 치른 그런 왕이었습니다. 아무리 전쟁에서 패배한 그런 이력이 있어도 왕은 연합군과 맞서 싸울 만한 그런 힘을 아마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적군이 바로 눈앞에까지 쳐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서 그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갑자기 찾아온 삶의 위기와 어려움의 소식 앞에서 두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만 들어도 그 속에서 두려움과 불안함을 느끼는 것이죠. 이 두려움은 신앙이 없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역시도 동일하게 느끼는 감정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역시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삶의 문제들이 우리에게 위기로 찾아온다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고 신뢰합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지만 삶의 위기가 우리에게 다가오면 우리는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지만 막상 우리의 눈앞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삶의 상황 때문에 또 혹시라도 일어나게 될 그런 삶의 상황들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게 될까 봐 불안해하면서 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모릅니다. 두려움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걱정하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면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하고 판단하여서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의 문제들도 두려움 때문에 좌절하고 또 넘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위기가 찾아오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인생 앞에서 어려움이 찾아오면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겠구나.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시기이구나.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매달려야 하는 그런 시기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빨리 생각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찾아온 삶의 위기와 어려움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큰 문제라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그 가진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고 또 우리 삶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지만 막상 실제로 우리의 삶의 위기와 이런 어려움들이 찾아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삶의 문제와 위기만 바라보다가 정말 중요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인터넷 소식과 뉴스 기사를 접하고 난 뒤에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이 확진자의 동선을 확인하면서 내가 그 동선에 가 있진 않았나, 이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확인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그 동선 안에 빠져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또 안심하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또 대구에서 집단 감염으로 전국으로 이렇게 바이러스가 퍼져 나갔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감염에서 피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빨리 구입해야 하는데 이 마스크를 구하기도 힘들고 또 손소독제를 빨리 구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을 구하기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 이렇게 고민하고 걱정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또 신천지 교회 교인들이 감염되어서 일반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라는 그런 지령이 내려왔다던데 예배드리러 가는 게 괜찮은 건가? 이런 여러 가지 뉴스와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서 점점 더 두려움에 빠지고 계시지는 않으셨습니까? 이런 이야기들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게 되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생각할 겨를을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문제만 바라보고 있으면 두려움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생각할 겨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호사밧 왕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그 순간에 귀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순간 바로 하나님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찾아온 위기로 인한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주님께로 얼굴을 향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위기의 순간에 취해야 할 가장 최우선적인 행동입니다. 연일 인터넷 검색어의 순위에 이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들이 상위에 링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관심이 온통 그쪽에만 이렇게 쏠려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죠. 이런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였을 때 그는 자신이 처한 그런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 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었는데, 이 전쟁의 위협 속에서 이 위기는 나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지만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또 더불어서 여호사밧 왕은 그 믿음의 동역자들의 기도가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신과 함께한 온 유다 사람들에게 금식을 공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것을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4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여호사밧 왕은 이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혼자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인 유다 백성들에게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도할 것을 요청하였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의 기도보다는 두 사람의 기도가 힘이 있고 또 두 사람의 기도보다는 세 사람의 기도가 힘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알고서 여호사밧 왕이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공포하고 유다 성읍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것을 가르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과 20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 유다 백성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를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호사밧 왕은 삶의 위기들, 전쟁이나 재앙이나 전염병이나 기근 속에서 성전 앞에 나와 고통과 환난 가운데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움으로 가득 찬 그런 위기의 삶이 우리에게 찾아온 이 순간에 우리 역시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전쟁이나 재앙이나 전염병이나 기근 속에서 건져내 주시고 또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나라와 또 중국과 또 세계 열방을 이 전염병의 위기에서 건져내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염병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들을 건져내 주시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 하나님께로 낯을 향한 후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그런 마음의 결단을 담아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믿음의 기도를 계속해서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절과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12절과 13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아멘. 여호사밧 왕은 이 국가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 철저하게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 왕의 고백을 보십시오. 하나님, 우리 앞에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그저 우리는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위기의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믿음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근데 이 기도는 여호사밧만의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와 함께한 유다 백성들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함께 서서 하나님께 간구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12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과 함께 유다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기도를 드렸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 왕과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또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위기의 삶의 자리에 있는 우리는 이 여호사밧의 마음의 결단이 담긴 기도를 마음속에 기억하고 우리의 삶을 잠식해 들어오는 그런 위기의 상황에 우리가 대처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놀라운 기도 응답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던 레위 사람 야하시엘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그들과 맞서 나아가라. 여호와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이 전쟁에서 너희와 함께하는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구원을 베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 있는 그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모든 두려움, 그 모든 놀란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찾아온 모든 위기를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얼굴을 여호와께로 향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의 자리를 회복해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예배당에 나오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얼굴을 향하여서 하나님께로 향하며 이 모든 위기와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는 이 나라와 또 세계 열방을 구원해 주시고 건져 주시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ChungWoon의 성도 여러분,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이 처한 삶의 위기의 상황처럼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어쩌지 못하는 삶의 위기의 상황들이 찾아옵니다. 이 바이러스가 이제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로 인하여서 온 나라와 교회가 불안함과 두려움 때문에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도 망설이게 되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위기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조차 어려운 일이 되어버리는 이 위기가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왔습니다. 우리를 집어삼키기 위해 다가오는 이 삶의 위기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두려워지고 위축되는 이 시기에 하나님께로 우리의 얼굴을 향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ChungWoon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